안녕하세요, 겨울풀_짱입니다. 구독자가 31명이 된 기념으로 Q&A 댓글이 3개가 올랐습니다. 예전에 한번 친구가 올려주는 건데 허민우라는 친구가 이걸 영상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. 첫 번째, 겨울풀_짱님 지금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인가요? 저희 반 반장, 저희 학교의 다른 반 친구, 그 다음엔 초등학교 동창은 아니지만 그냥 초등 친구, 이렇게 3명이 제일 친하고요. 두 번째, 겨울풀_짱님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? 아니면 혹시 있으셨던 적이라도. 이거는 그냥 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. 마지막, 겨울풀_짱님 키가 얼마인가요? 175.5입니다. 여러분 이제 12월 24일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찾아오잖아요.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는 12월 25일이잖아요. 그렇게마다 이제 영상이 하나씩 올라가긴 하지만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싫어요 절대 안 내고 그냥 좋아요만 구독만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건 저 이제 안녕.